그러면 나는 사실 내 장점은
물 마시는 거야?
목 푸는 건가?
뭐야? 나는 나보다 어린 여잔 관심 없어. 난 연상만 노린다.
다 동갑인데
난 연상 킬러야.
왜 온통 거짓말만 해? 진짜 준비한 거야?
나 노래 진짜?
희철 노래?
뭐야?
야! 우리는 아이스크림 하나씩 다 떠먹고. 야, 그럼 나도 씨름 준비해야지. 야, 씨름하지. 야, 노래 가라, 노래 가라.
아니,
아, 이 노래?
자기 진짜 잘하는 거 하는 거였으면.
어? Oh my god.
오. 아니, 김희철이 노래를 한다고?
너가 해.
작정한 거 같은데.
오늘
뭐 작정한 거야?
난 괜찮아. 너 가져. 나는 해봤어. 너 아니야.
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누난 내게 여자야.
뭐야?
뭔데 이게?
진짜 코스야 뭐 저렇게 열심히 불러 재수없게.
누가 크면 알게 된다고 까분다고 하지만 누난 내게 여자야. 누나가 누굴 만나든지 누굴 만나 뭐라든지 난 그냥 기다릴 뿐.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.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. 놀라지 말아요. 알고 보면 어린 여자라니까.
난 여기서 제일 생일이 빠른. 난 여기서 제일 생일이 빠른. 난 여기서 제일 생일이 빠른 원영이 누나?
뭐야 갑자기.
원영이 누나?
뭐야 갑자기. 갑자기 뭐야. 뭐야? 야, 잠깐만, 이거 뭐 하는 거야? 이게 뭐야? 아니, 우리는 아이스크림 이거 저거 하라고.
나도 아니 몰라. 아니 그냥
야, 누구 골대 하나 갖고 와봐. 장기자랑 진짜, 진짜 잘하는 거 보여주는 거야?
이거 너무 웃긴 게 다른 때는
골대 갖고 오라고? 뭐 하는